네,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바나코인인데요. 현재 8,400원에 거래되고 있는 바나코인, 전날 대비해서 6% 정도 상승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나코인이 여기서 또 얼만큼 올라갈 수 있을지 우리가 목표가를 확실하게 잡고 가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코인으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갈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바나코인의 상황을 보시면 그동안 하락을 좀 만들어내다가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씩이긴 하지만 확실하게 상승 패턴을 만들어 가고 있고, 여기서 이제 그동안 지지선 역할을 하던 구간까지 다시 한번 올라온 상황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이 바나코인의 저점을 현재 이 구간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상승을 했을 때 목표가를 잡고 가는 게 중요한 게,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장에서 혹은 조정장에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방안으로 대처를 해야 돼요. 기존처럼 불장이 왔을 때 크게 치고 올라갈 때 계속 올라갈 거다, 목표가를 높게 잡고 가는 게 아니라 적절한 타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그리고 일단은 수익을 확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이상 목표까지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기존에 이 바나코인을 추천을 드렸을 때가 3월 13일 오후 4시 13분 정도에서 바나코인을 8,200원 이하로 매수해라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약 20% 정도로 잡아드렸는데, 뭐 사실 제가 보고 있는 바나코인의 상승폭은 이거보다 커요. 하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1차적으로 저기서 매도를 한 다음에 나머지 물량을 가지고 그 다음 목표가까지 바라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봐야 될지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왜 추천을 드렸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10분 차트로 봤을 때, 자, 제가 추천을 드렸던 시점을 보시면 3월 13일 16시 부근이잖아요. 그러니까 16시 10분 정도에 추천을 드렸을 때가 바로 기존의 저항선을 놓고 돌파가 나왔을 때, 그리고 추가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다시 기존의 저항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도 추세가 꺾이지 않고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자, 한 차례 기존의 지지선 밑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한번 금방 회복을 해주면서 저항선의 돌파 시도를 했고, 여기서 지지선 구간이 다시 높아지면서 상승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큰 손들의 움직임도 어느 정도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을 추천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큰 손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서 수익을 만들어갈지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금 코인 상위 트레이더의 지갑을 추적해서 어떠한 코인들을 매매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을 너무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상위 트레이더 백인들의 데이터들을 추적을 하고, 그리고 그들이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 중에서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 이런 것들을 추려가지고 가장 급등 가능성이 높은 이런 코인들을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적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손쉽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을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이러한 코인들을 추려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리고 있고, 이러한 코인들에는 흔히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이 오랜 기간 동안 모아가고 있는 코인, 그러니까 나중에 한 방을 노리고 조정권에서 오랫동안 모아가는 코인이 있고, 두 번째가 급등 나오기 전에 갑작스럽게 매수가 들어오는 코인, 이런 코인들이 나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간 치고 올라가는 코인들도 분명하게 이런 것들이 감지가 되는데, 문제는 이런 급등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순식간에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적시적절하게 타점들을 잡아가는 게 그렇게 쉽지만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새벽에 급등을 시키면은 뭐 24시간 이걸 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날에서야 뒤늦게 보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오랜 기간 동안 모아가는 코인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지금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 분명하게 이상 신호가 나오는 그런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코인들을 추려서 미리부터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들, 이렇게 매집을 하면은 최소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타점만 잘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러한 코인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1월 16일에 오닉스 코인의 흐름이 심상치 않다라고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물량만 소화해내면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때 당시 가격이 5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고 난 뒤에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던 게 1월 17일이었고, 이때 오닉스코인을 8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1차 매도가를 20원 이상으로 잡아드리고 2차 매도가는 별도 안내를 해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자, 실제로 오닉스코인은 그 뒤로 급등을 한 뒤에 여기 20원 부근에서 조정을 거치기 시작을 했고, 일단 여기서 우리가 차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그 다음 목표가를 잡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매도하고 나서 이 코인이 더 급등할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1월 22일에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서 오닉스 코인을 18원 이하로 다시 한번 매수해라. 그리고 매도가를 70원 이상으로 잡아드렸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간 다음에 급등을 만들어내서 짧은 시간 내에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부터 매수해서 매수 타점 가져가신 분들은 더 큰 수익을 보셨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익 보시라고 앞으로 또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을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코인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코인픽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딱 선착순 100명한테만 이 코인의 매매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예요. 왜 100명만 안내를 해주냐? 자, 그 이유가 결국에 이런 큰 손들이 이 코인을 급등시키기 전에 분명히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이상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반등을 delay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매집 기간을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피하고자 일단 100명한테만 공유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좀 더 원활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딱 100명한테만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그렇게 좋은 거 있으면은 너 혼자 알지 그랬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저는 뭐 주식도 해보고 코인도 해보면서 여러가지 기술적 분석도 해봤고 이렇게 데이터를 활용해서 매매하는 것이 익숙하다 보니까 주로 이렇게 큰 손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다 보니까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단 말이에요. 그전에는 저도 코인으로 깡통도 쳐보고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모아뒀던 목돈을 날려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야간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 알바도 하면서 힘든 시간을 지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시고 지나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여러분들도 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라고 이렇게 공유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셔야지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채널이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실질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 거고, 코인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그렇게 제 채널을 성장시켜 나갈 건데, 제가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저 제 채널을 통해서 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제 채널을 추천해달라, 뭐 이 정도만 요청을 드려요. 물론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러면 너무도 고맙겠지만 구독자가 늘어나는 것만 봐도 저는 충분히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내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수익 받다라고 해서 뭐 그런 수익들 안 나눠줘도 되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른 분들도 수익 볼 수 있도록 더 많은 구독자분들과 수익 낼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에는 코인을 졸업하고 경제적 자유를 누렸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그렇다면 바나코인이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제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보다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기존에 바닥에서부터 반등이 나왔을 때 바나코인이 안정적으로 올라갔던 구간은 12,000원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구간에서 12,000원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또 물량들을 어떻게 소화해낼지는 한번 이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나코인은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바나코인은 또 별도로 주주분들한테 대응하는 방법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물린 단가나 비중이나 거기에 맞게 지금은 개별 대응이 들어가야 되는 단계예요. 이제 막 저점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급하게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한테 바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그분들한테 저희가 구독자라고 추가해서 무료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충분히 바나코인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가 이 코인으로 확실하게 수익 볼 때까지 함께 매매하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